오늘도 본 주제로 들어가기에 앞서 영상에서 오늘도 문자가 계속 나왔고 오늘도 인천 지역에서 9명이나 발생했다고 문자가 왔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결국 사회적 거리두기는 3단계로 격상이 되었습니다. 물론 가짜뉴스입니다. 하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부분적으로나마 3단계 조치를 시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 의견으로는 이 3단계가 말이 많더군요. 이 3단계가 거의 뭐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옥처럼 집안에만 있어야 된다. 뭐 대중교통도 전면 운행이 중지될 것이다. 거의 뭐 국가 전체가 봉쇄 조치가 된다는 거의 뭐 괴담 수준의 말들이 많은데, 뭐 그 정도까지만 아니라도 뭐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타격이 크다는 사실은 뭐 불가피하겠죠. 그래서 말인데 이 3단계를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를 2부제로 시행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예전에 한창 교통난이 심각했을 때도 차량 2부제를 실시한 적이 있었는데 그랬더니 홀수와 짝수를 나누어서 차량 번호가 그렇게 해서 그래서 번갈아 운행을 하게 하는 조치가 있었습니다. 우리 최근에도 한창 코로나 유행하던 초창기에 마스크 대란이 있었는데 이에 대해 이 또 마스크 2부제를 하지 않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도 이런 상황이 언제 끝날지도 불투명한 상황에서 뭐 항간에는 뭐 2주만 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일각에서는 또 2.5단계 정도로만 하자고 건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전에 미국이나 일본서도 처음에 코로나가 막 퍼지고 있을 땐 사재기가 전반적으로 사재기 현상이 나타났었는데 이는 거의 처음 봉쇄 조치를 했거든요. 그 도시 경제 자체를 봉쇄를 했는데 그게 한 일주일이나 2주일 정도면 풀릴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아니 코로나가 처음 초창기 3월이나 4월쯤엔 자연 소멸될 것이라는 말들이 무성하다 보니까 금방 끝날 줄 알고 그러니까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라고 볼 수 있는 조치를 시행한 겁니다. 하지만 확진자만 더 늘어날 뿐 도무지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거 벌써 몇 개월째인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는 수 없이 모든 봉쇄 조치를 해제했거든요. 사실상 뭐 생활 속 거리두기 수준으로 격하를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지금 누적 확진자가 거의 600만 명에 육박을 하고 일본도 6만 명에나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인데 우리나라는 조금 확진자가 늘었다가 줄었다가 이렇게 고무줄 형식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그래서 말인데 이 2부제도 학교의 경우는 홀수날은 등교 수업으로 하고 짝수날은 원격 수업으로 하는 것으로 이렇게 조치를 취하면 어떨까 합니다. 또 직장의 경우도 홀수날은 출근하고 짝수날은 재택근무를 하는 것으로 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으로 제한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예배도 교회 예배라야 기껏해야 2주일에 한 번 하는 건데 첫째 주와 셋째 주는 현장 예배를 드리고 둘째 주와 넷째 주는 온라인 예배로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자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지금 그것을 그러니까는 2부 3 사회적 거리두기와 생활 방역을 번갈아서 해보자는 말이죠. 이게 자연 소멸이 된다든지 백신이 만들어진다든지 둘 중 하나라도 현실화 될 때까지는 이 긴장을 놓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찌되었든 우리가 이제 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근데 230페이지까지 넘어왔는데 이제 이 231페이지를 읽어드릴 차례네요. 내가 알기로는 어떤 형태로든 번아웃을 경험하지 않는 유튜버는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번아웃으로 인해 많은 사람이 유튜브에서 완전히 사라졌어요. 흔히들 온라인에서 만난 유명인이 이상적인 삶을 산다고 하지만 실은 사람들이 이상적인 이미지를 부여할 뿐이에요. 꿈속에서 헤매는 사람들처럼 사는 거죠. <clears throat> 온라인에서 화려한 조명을 받고 살아온 삶의 스트레스와 긴장이 얼마나 극심한지는 2019년 2월에 열린 비트콘 런던 행사장에서 몇백 개의 카메라폰과 몇 천 와트의 화려한 조명을 받던 사람들만 봐도 간단히 알 수 있다. 나는 그때 톰스카, 한나 위턴, 개비 한나, 제이든 애니메이션이란 이름으로 활동하는 제이든 디투파흐 이렇게 4명의 거물 유튜버와 함께 정신건강 관련 토론회 패널로 참석했다. 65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26살의 개비 한나는 운동복 하의를 입고 큼지막한 검은색 가죽 의자에 몸을 쭉 뻗은 채 앉아 있었다. 넓은 무대의 한쪽 끝에서 질문 순서를 기다리던 나는 그녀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그녀가 청중들 앞에서 취한 믿기 어려울 만큼 거리낌 없는 태도를 똑똑히 볼 수 있었다. 개비 한나는 유튜브가 정신건강을 해쳤으며 자신의 자존감은 각 동영상에 찍히며 조회수와 바로 직결된다고 담담하게 말했다. 그녀는 자신이 온라인에서 카메라 렌즈를 통해 낯선 사람들과 문제를 공유하는 걸 친구나 가족에게 어려움을 털어놓는 것보다 더 쉽게 생각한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로 인해 더 큰 문제가 생겼다. 가장 가까운 지인들도 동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 깜빡하고 자신의 고충을 시청자와 공유한 것이다. 그녀는 지인들이 자신에게 전화를 걸어 괜찮은지 물어오자 깜짝 놀랐고 당황스러웠다며 그만큼 내가 맛이 갔다는 얘기 아닐까요? 라고 자학적으로 말했다. 모두 합해서 1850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4명의 크리에이터는 무대를 내려가 한쪽 구석에서 기다리던 무대 담당자에게 마이크를 돌려주고도 계속 이야기를 나누었다. 기사거리가 생겨서 좋겠네요. 개비 한나는 내게 이렇게 말했다. 나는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고맙다고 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 감사 인사를 하는 것이 맞는지는 여전히 잘 모르겠다. 유튜브의 비공식 역사가로도 활동하는 동영상 에세이스트 앤서니 덴젤로는 이렇게 말했다. 유명해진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아이들 앞에 어느 날 벼락같이 명성이 찾아온 셈이죠. 그들은 프라이버시를 어떻게 지키는지 몰라요. 자존감을 어떻게 지키는지도 모르고요. 유튜버들이 점점 더 어린 나이에 유명해지는 것은 장기적으로는 여러 문제를 초래할 거라고 그는 예상한다. 아주 어린 나이에 무언가를 수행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을 경우 과연 시청자들의 영향을 받지 않고 스스로 정체성을 찾아 나갈 수 있겠어요? 여러 해 동안 그린 형제와 함께 비드콘 운영을 지원해온 로라 체르니코프는 이렇게 말했다. 유튜브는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지속적인 성장을 요구하는 결과 주조형 웹사이트며 여기서 크리에이터는 인기를 유지하려는 욕구에 힘써여 쉽게 좌절할 수 있어요. 비드콘 2017에서 만난 크리에이터 중에는 유튜브 때문에 분명히 피로감을 느꼈지만 옛날만큼 신경 쓰지 않는다는 사람이 많았어요. 특히 유명한 크리에이터일수록 더 그랬죠.
유튜브의 개인 순위와 거기서 나오는 수익금은 시청자를 꾸준히 즐겁게 해주는 데 달려있기 때문에 크리에이터는 이따금 동영상을 만드는 기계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창의적인 성격의 소유자들이며 변화가 없는 것을 참지 못한다. 체르니코프는 크리에이터들은 시청자가 자신들의 현재 모습을 보려고 가입했다는 느낌이 강해서 이를 바꾸면 시청자가 좋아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늘 만들어온 것과 똑같은 콘텐츠를 만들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히게 되고 이 때문에 누구나 어떤 식으로든 번아웃을 겪게 되는 거예요. 라고 말했다. 라시 그린의 사례를 살펴보자. 그녀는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에서 법학, 사회학, 교육학을 공부하는 동안 19살 때부터 개인적 경험을 토대로 섹스며 인생이며 몸매에 관한 동영상을 만들어 올리기 시작했다. 2010년 내가 처음 그녀를 인터뷰할 당시 그녀는 유튜브의 디스커버리 채널 동영상을 호스팅하면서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었고 미국 가족계획 연맹과도 일하고 있었다. 그 많은 엄청난 일들을 마음껏 즐기고 있어요. 당시 그녀가 한 말이다. 일이 많긴 한데 다 어마어마한 일들이죠. 아마 동영상을 계속, 계속 내보낼 거예요. 5년 후인 2018년 초 나는 그린을 다시 만났다.